2021년 4월 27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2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때를 못 얻은 상황에서 일하려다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때라는 말은 단지 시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상태를 말합니다. 본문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즉, 하고 싶든 또 하기 싫든 언제든 힘써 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음에 내키는 일만 한다면 영원히 아무것도 하지 못할 사람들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특별히 영적 사역을 하는 것이 몹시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메말라 있기 때문에 초자연적인 감동을 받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다는 증거는 감동을 받든지 또 받지 않았든지 어떠한 일에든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사역자들이 빠지기 쉬운 가장 난처한 함정은 영적 감동을 맛보는 특별한 체험의 순간을 우상처럼 숭배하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감동과 깨우침의 순간을 주시면 우리는 쉽게 장담할 수 있습니다. 아, 이제 나는 항상 이런 상태로 하나님을 섬겨야지 라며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한 감동의 순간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항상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특별한 감동의 순간 같은 최선의 상태에만 머물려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참기 어려운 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시지 않으면 아무 일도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특별한 순간만을 계속 찾아다니며 그것을 우상으로 삼는다면 결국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떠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일, 또 하나님이 맡겨주신 의무부터 다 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그맣게 기도하는 것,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뿐만 아니라 특별한 순간을 열망하는 그 일부터 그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돌아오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감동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가 생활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한다면 우리는 특별한 순간이 아닌 평소의 순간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작은 순간순간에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순간이라는 선물을 주시고 또 작은 일이라도 할 수 있는 열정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저희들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